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오늘 상대방 속마음을 한번 가볼게요. 상대방 속마음 다섯 장 뽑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상대방 속마음. 자, 연인일 수도 있고, 어, 연인, 친구, 상사, 뭐 알고 지내는 사람, 어, 가족일 수도 있어요. 어, 저는 삼 번을 택하겠습니다. 저도 어, 정하겠습니다. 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보겠습니다. 상대방 속마음. 자, 일 번 뽑아 보겠습니다. 자, 일 번은 자, 헤르메스 신이, 헤르메스가 여행하다가 다쳤죠. 마음 상한 거죠. 별자리는 어, 쌍둥이의 수성에 염소자리 토성이죠. 그래서 상대방 속마음이 어, 그 나를 생각하는 마음이잖아요. 그래서 어, 나한테 어떤 마음 상한 일이 있지 않나 한번 봐볼게요. 자, 이 번 고르신 분 보겠습니다. 자, 이 번 고르신 분은 시지시프 신이 자, 돌사, 돌멩이를 메고 돌산을 올라가죠. 이거는 자존심 때문에 굉장히 힘든 거예요. 상대방이 자존심을, 어, 상대방이 나를 생각하는 속마음이잖아요. 자존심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 하는데, 어, 힘들어하지 말라고 한번 생각, 얘기해 주세요. 사자자리 태양의 염소의 토성이죠. 삼 번 보겠습니다. 삼 번은 저도 택했습니다. 어, 삼 번은 아, 보기에도 일 번, 이 번하고 틀리죠. 자, 신전으로 가죠. 천칭의 금성의 사수의 목성이잖아요. 확장되는 거죠. 그래서 어, 나를 생각하는 상대방의 속마음, 아, 어, 나를, 나랑 같이 이렇게 신전으로 가고, 시, 가고 싶어 할까, 뭐 그런 거죠. 자, 보겠습니다. 사 번 보겠습니다. 사 번 고르신 분은, 아, 모이라이 여신이 나왔어요. 상대방 속마음. 염소의 토성에 물병에 이제, 어, 넵튠이 나왔죠. 이거는 끊어내고 싶어도 못 끊어내는 거거든. 상대방이, 아, 나랑 헤어지고 싶고 어떤 계기를 그 아주 오래된 공일오비에 아주 오래된 연인들에 보면은 뭐 가끔씩은 다른 사람 만나기도 하고 너무 오래되면 권태기도 있고 그렇잖아요. 근데 이거는 끊어낼라 해도 끊어낼 수 없는 거거든요. 아, 우리가, 우리가 이게 우리의 운명일까 그런 거죠. 자, 오 번 고르신 분 보겠습니다. 오 번. 아, 오 번은 액터, 어, 왕이 연극을 하는 거죠. 왕이. 이거는 좋아도 안 좋은 척, 안 좋아도 좋은 척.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고 있으면서도 어, 좋아하는 표를 내기 싫은 거예요. 자, 사자의, 사자자리 태양의, 어, 쌍둥이의 수성이잖아요. 제머나이 수성. 얼마나 잔머리가 돌아가고 왕은 자존심이 있잖아요. 어, 상대방 속마음을 알아봤습니다.
어, 이 신볼론은 어, 굉장히 속마음에 굉장히 탁월하거든요. 제가 신볼론 강좌 어, 이 개월 코스도 있고 one day도 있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해피하세요.